이 가게 주인이 이렇게 좋아하는 구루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구루에 뭔가 말씀이 적혀 있네요. 아까도 저분이었던 것 같죠?
닮은 것 같기도 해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저 인도는 정말로 참 색채가 너무 아름다운 도시 같아요. 앞에 벽화를 봐도. 조심하세요. 와, 어린아이들이다. 너무 이쁘죠? Universal Whisper, Fly High, Keep around the world of great. 여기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학교에서 어디 갔다 온 것 같아요. 버스를 타고, 여기 학교 같은데요? 그쵸? 여기 학교 같아요. 느낌이, 그쵸? 여기가 지금 학교 같아요. 벽화를 봐도 느낌이 그렇고, 아이들이 보이는 것도 그렇고요. 아, 아이들 너무 귀엽습니다. 선생님들이네요. 차와요. 아이들 위험 못 넘어가는 게 벽에 이렇게 바로 옛날에 우리 했던 것처럼 병 깨서 이렇게 해놨고요. 아, 버스 타고 어디 가는 거네요, 아이들이. Hi. Nice to meet you. I'm from Korea. 못하나?